노력을 해도 늘 성과가 나, 나오지 않는 사주팔자는 왜 당, 나의 노력은 왜 항상 실패할까? 나는 노력한다고 하는데 나는 왜 항상 실패할까? 나는 왜 뜻, 뜻대로 나의, 이루, 이루, 나의, 팔, 나의 운명은 이루어지지 않을까? 내 노력이 부족한가? 그래서 여러분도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밤낮 없이 노력하고 공부하고 자격증 따고. 그냥 하, 특히 한국 사람들이 자랑이 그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어, 내가 공부가 못해서 부족한. 뭘 자꾸 배우려고 그래. 뭘 배우고 뭘 따면 될 것 같아. 시간 낭비 엄청나게 하는 거죠. 제가 며칠 전에도 상담하면서 그 딸 사주가 돈 잘 버는, 그 만약 대만 같은 데 태어났으면 걔는 이십 대부터 바로 창업하는 애들입니다. 십 대부터. 그 외, 외국에 성공하는 애들 보세요. 십 대, 이십 대부터 벌, 돈 벌고 다니고 있다니까요. 대학 안 가잖아요. 그 대학 왜 갑니까? 불필요하게. 근데 우리나라는 학생이라는 신분을 몇 살까지 하고 있습니까? 이십 대 중반까지 학생, 아직 학생으로 지내고 있어요. 학생. 그러니까 다 모든 게 늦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사회에 진출한 시기가 남녀가 거의 삼십 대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나서 이, 자기 삶을 백 살로 산다면 백 년으로 잡, 잡아봅시다. 그 중에 사분의 일을 학생이를 맨날 뭘 배우는 시간으로 다 보내고 있어요. 배워갖고 정작 나가서 쓸 수 있는 시간은 이십 년도 안, 그 이십 년도 못 쓰잖아요. 이십 대 중반에 회사를 들어가도 저, 지금 기준 정년퇴직하려면 삼십 년도 못 써요. 보통 오십 대 중반에 나와야 되니까. 자, 그러면 자, 왜 그럴까? 나는 왜 노력을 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사주에. 간단합니다. 사주에, 사주팔자에서 성과가 나오지 않는 거는 무능력한 거예요. 어떤 분야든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노력은요, 절대 능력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달래준다고, 에디슨이 했던 말 사람들이 많이 쓰지요. 천재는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과 일 퍼센트의 영감으로 한다. 그 영감이 없잖아요. 구십구 퍼센트 노력 다 한다니까요. 자, 우리나라의 축구 선수들이 메이저리그, 아니, 저, 뭐, 프리미어리그 가려고 다 열심히 운동하잖아요. 야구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누구는 이십사 시간 하고, 누구는 뭐, 이십오, 한, 누구는 하루 스물네 시간을 주고, 누구는 서른 시간 했습니까? 아니잖아요. 똑같이 씁니다. 근데 왜 누구는 가고 누구는 못 갑니까? 노력이 부족했어요? 아니요. 능력이 부족했습니다. 노력을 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는 사주, 사주팔자는 본인이 그 성과를 내려고 하는 그 분야의 능력이 부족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부동산으로 돈을 벌 능력이 부족한 사람이 영끌을 해가지고 아파트를 사고 뭘 사고 하는데 빚더미만 되는 겁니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 능력이 되는 사람들은, 인성을, 인성의 모양이 좋은 사람들은 오르기 전에 사고 오르고 나서 팔고, 오르기 전에 사고 오르고 나서 팔고, 한 번 거래할 때마다 몇 억씩, 좀 커지면 몇십억이, 이삼십억이 그냥 통장에 남는 겁니다. 자, 부동산으로 돈을 벌을 수 있는 능력을 갖지 않은 사람은요, 아무리 노력해서 대출 다 땡기고 만난 사람도 만나서 돈 다 빌려가지고 돈을 넣어도 어떻게 됩니까? 오르고 나서 사고 떨어질 때 팔아야 돼요. 그래서 통장에 뭐가 남습니까? 빚이 수십억이 남죠. 수억이 남죠. 노력의 차이입니까? 아니요. 능력의 차이입니다. 사주팔자에서 능력이 부족하면 불필요한 노력만 합니다. 아무 의미 없, 땀만 무진장 흘리는 거죠. 제가 싫어하는 말이 하나 있거든요. 사람들한테 대놓고 하는 말입니다. 뭐 메달 색깔에 뭐 차이가 있나? 노력이 중요한 거예요. 아니요. 색깔의, 색깔의 차이가 당연히 있지요. 일 등 하려고 하는 거예요. 일 등, 일 등 하려고 하고 이 등, 일 등, 이 등, 삼 등 밖에 나가는 거 없어요. 일 등 할까 하지 않을 것 같으면 하지 마세요. 뭐 그 그냥 사람들 달래려고 하는 말이잖아요. 메달 색깔이 중요하지 않다. 흘린 땀이 중요한 땀방울. 흘린 땀방울이 의미가 없다니까요. 능력, <laughs> 능력. 요번에, 어, 요번 올림픽에, 어, 그 오 년 동안 챔피언을 한 사람이 있거든요. 쿠바의 레슬링 선수 한 명 있는데, 이십 년 동안 얘는 세계 랭킹 일 위였어요. 이 사람은. <laughs> 이 사람이 중간에 뭐 은퇴를 했다가 다시 복귀했거든요, 요번에. 그래서 이 사람이 항상, 항상 활동할 때 쿠바에 이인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근데 항상 이 사람, 이 사람, 이 B라는 이 이인자는 A를 만나면 늘 져요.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됐냐? 어, 귀화를 했어요. 옆 나라 칠레로. 칠레 귀화, 귀화해가지고, 어, 앞전 올리, 월드컵에, 아, 월드컵에, 올림픽에서 졌어요. 그래서 귀화를 해가지고, 어, 이 사, A라고 하는 사람은 은퇴를 했었어요. 은퇴하고 그동안 세계 선수권 다 휩쓸은 거죠. 적수가 없으니까. 아, 불사. 그런데 이번에 복귀했거든요. A 챔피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승에 또 만났어요. 두 사람이. 아니, 한 명은 둘 다 쿠바 출신이에요. 한 명은 쿠바 국적, 한 명은 귀화해서 칠레 국적. 결승에서 만났어요. 결과는 <laughs> 또 졌어요. 그냥 졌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능력입니까? 노력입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못 받아들이고, 하고 못 받아들이고 마음에 상처를 입을까봐 사람들이 아이고 노력이, 노력이 좀 그래서 이 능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다. 아이고 좀 더 해봐라 라고 달래주는 겁니다. 실제는 노, 노력이 아니에요. 능력입니다. 노력을, 노력을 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는 사주팔자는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노력은 할 수 있어요. 능력이 부족하면 안 돼요. 자, 근육만 얘기를 들어볼까요? 보디빌더 중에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 근질이 좋고 근유전자가 좋은, 타고난 유전자가 좋은 사람들은 근육도 잘 보고 잘 갈라지고 모양이 좋아요. 약물을 쓰더라도 잘 돼요. 약물 쓴다고 무조건 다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아무리 뭐 연어를 먹고 뭘 식단 아놀드 슈왈제네거와 똑같이 해도 안 돼요. 똑같이 무게 들고 아무래도 그 안 나온다니까요. 신체 사이즈 비율부터 다르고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그게 바로 그런 것들의 능력입니다. 여러분들 타고난 정신과 육체, 노력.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늘 하는 이야기 있어요. 그건 이제 한 십, 십 년 이상 전부터 내가 늘 하는 건데, 노력은 아무 소용없다. 열심히 하는 거는 한마디로 지금 세상은 갈수록 더합니다. 열심히 하는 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제가 옛날에 중국 무술을 오래 배웠는데 중국 무술을 배우다가 한계에 부딪힌 적이 있어요. 왜 더 이상 쿵푸가 늘지 않을까? 호흡법도 하고 다 해봤는데 왜 늘지 않을까? 더 이상 왜 내공이 늘지 않을까? 내가 왜 이럴까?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더라고. 이, 이 이상 안 올라가더라고요. 답을 알았죠. 지금, 지금 제가 모시고 있는 사부님을 만나면서 능력의 문제였어요. 하루에, 하루에 내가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훈련을 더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아니더라는 거죠. 무술에 대해서 이해도가 달라지니까 실제로 쿵푸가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이, 이, 이 이해도, 머릿속으로 중국 무술을 이해하는 능력이 중요하더라는 거죠. 머릿속에서 중국 무술을 이해하는 능력이 올라가니까 쿵푸가 확 올라가는데, 머릿속에서 이해하는 능력이 안 되고 그냥 노력을 계속 하루에 나는 막 전곤지르기 천 번 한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시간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 무의미하게 땀 흘리다 보니까 절대 늘지 않아요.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주에 제가 강의를 안 한 이유가 사람들에게 강의를 해보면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글자 보고 이건 이래야 되는데 어? 왜 그래 됩니까? 이건 이래 되고 이래 되잖아. 그러면 똑같은 케이스로 다음에 와서 똑같이 보려고 그래요. 이 세상에 사주 똑같은 사람 아무도 없거든요. 어, 팔자가 똑같잖아요. 부모가 다르잖아요. <laughs> 부모가 똑같은 사주, 부모 사주가 똑같은데 자식이 똑같은, 자식도 똑같이 그런 사주 내가 아직 본 적이 없고 거의 없을 겁니다. 뭐 그래 되면 가능하겠죠. 부모 사주도 저하고 제 부모님하고 사주 똑같고 똑같이 그런 사람 똑같이 결혼해가지고 똑같이 시기에 자식을 낳고 저하고 똑같은 사주가 태어날 수 있겠죠. 그죠?
근데 또 뭐가 사 있습니까? 똑같이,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교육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다른 나라 살 수도 있고, 나는 부산에 살아야지만 그 사람 서울에 살 수도 있고, 미국에 태어날 수도 있잖아요. 다르지요? 환경이 다르단 말입니다. 환경의 다름에 그대로 적응해 나가, 나가, 나가고 환경이 아무리 변해도 자기의 것을 그대로 펼칠 수 있는 것은 노력이 아니고 능력입니다. 그라운드가 아무리 나빠도 어떤 사람은 그, 그 그라운드에서도 좋은 실력, 성과를 거두어드려요. 근데 이번에 우리 대한민국 뭐 축구처럼 팔레스타인 같은 첫골 먹었잖아요. 뭐 옵사이드 판정 안 났으면 졌을 거예요. 일 대 오. 그라운드 다 타고 할, 할 거 없으니까. 그게 능력입니다. 능력. 그러니까 노력을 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는 사주, 나는 뭐가, 뭐가, 뭐가 부족해서 그럴까? 사주 정확하게 보세요. 본인, 본인이 일. 능력이 부족하다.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분야의 능력이 부족하다. 이. 본인이 지금 딴짓하고 뻘짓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력을 하는 거죠. 뻘짓하고 있기 때문에 노력하는 거라니까요. 잘하려고. 우리가 공부 잘하는 머리를 태어난, 갖고 태어난 사람들 있잖아요. 진짜 실제로 공부 잘하는 애들은 어, 좀 공부 어중간하게 하는 애들 스타일로 공부 안 해요. 그냥 딱 들으면 진짜 알아요. 잘. 그래서 머릿속으로 정리 다 해요. 정리 다 하고, 인가하고. 근데 그런 애가 어디에서, 어디 가서 공부를 다 하느냐. 전교 일 등 했는데 서울대학 가보니까 전교 일 등이 다 모이잖아요. 열심히 해야 돼. 근데 서울대학에 아니고 하버드 같은 데 가보면 전 세계에서 다 모여. 여기서 왜 못하느냐. 이미 그 존재들, 그 공부 잘하는 애들은 미국이나 유럽 같은 데서 이미 거기서 소중고등학교를 선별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못 따라가는 거죠. 자, 노력일까요? 능력일까요? 능력입니다. 두뇌 능력. 두뇌에서 무엇인가 이해하는 능력이 당신의 육체적인 능력까지 같이 나오는 겁니다. 제가 늘 하는 이야기, 노력하지 마세요. 그냥 본인의 능력에 맞춰서 사세요. 내, 나는 내가 성공, 성과가 나오지 않고 성공하지 않았다. 자신의 사주를 보세요. 내가 맞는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지, 일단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분야에 대부분 활동하고 있어요. 자신의 능력에 맞지 않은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못하는 거죠. 노래 잘하는 사람이 노래를 가수를 해서 먹고 살 생각을 해야지, 노래 잘하는 사람이 축구가 좋다고 축구하러 가도 됩니까? 안 되지. 축구는 축구 잘하는데 축구해야지. 바로 그렇게 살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좀 헛다리들 짚고 있어요. 뭐냐, 관성이 약한 사람들은 전부 헛다리 짚고 있어요. 왜? 관성이 약하기 때문에 판단력이 미비하거든요.
관, 사주에서 관의 모양이 안 좋은 사람 무조건 미스 판단하는, 그 사람이 열심히 하잖아요. 판단력 미스. 딴짓하고 있어. 백 퍼센트 뻘짓. 그래서 사주에서 팔자에서 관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관이 부족하다. 아, 본인 사주를 보세요. 그리고 내 자식 사주를 보세요. 관이 모양이 안 좋다. 아이고, 얘는 하는 판판이, 얘가 선택하는 모든 것이 판단력 미스이기 때문에 딴짓하는 거예요. 딴짓하기 때문에 노력을 하는 거예요. 관이, 관이 없다는 건 능력이 없는 거 맞거든요. 무능인, 무능의 대표적인 글자가 관입니다. 관. 무관. 그리고 관, 관은 있는데 인이 없다든지, 관은 있는데 관이, 관을 쓸 수 있는 손에 들 식상이 없다든지 이런 거. 비급은 별 소용없어요. 관한테. 크게 의미가 없어요. 자, 그럼 자기 사주에서 이 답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노력을 했는데 왜 성과가 나오지 않느냐? 바로 이런 모양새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아시면 돼요. 노력을 해도 당신이 실패하는 이유는 일. 능력이 부족하다. 이. 당신의 능력을 펼치지 못하는 곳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다. 그거 아시면 됩니다. 실제로 그래요. 상담하러 오는 분들 보면. 운 좋은 사람들은요, 팔자 좋은 사람들은 진짜 잘하고 있어요. 얼마 전에 상담한 그 가족 같은 경우는 엄마가 이제 운이 바뀌어가지고 원래 하던 것이 바뀌어가지고 다른 일을 하려고 시작하고 있어요. 근데 자, 애들이 이제 자란 나이가 이제 이제 뭐 고등학생, 대학생이 되니까, 자, 엄마가 다른 일을 하고 외부로 나가야 되는데 애들이 내 옆에 붙어 있으면 엄마가 신경 쓰이잖아요. 근데 그 팔자가 좋으니까 엄마가 그런 시점에 딱 들어가니까 그와 비슷한 시기에 되게 되는 애들은 하나는 뭐 하나는 유학 가려고 하고 하나는 또 다른 가려고 하고 그냥 부모의 설화를 저절로 벗어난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 편하죠. 애들은 애들대로. 그게 바로 사주가 좋은 겁니다. 유학을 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거기서 잘 지내고 사람들과 잘 지내고도 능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운 좋으면, 운이 좋다고 하는 건 사주팔자가 좋은 거예요. 사주팔자가 좋으면 그래 가더라고. 그러니까 극명하게는 아닙니다. 사주팔자는요, 태어난 거고 절대 바꿀 수 없습니다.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바꾸기 위해서 노력한다. 부자가 안 되는 사람, 부자가, 부자 팔자 아닌 사람 중에 부자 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거는 역사에 단 한 명도 없어요. 뭐 사주, 사주는 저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밑에서 다 내려오는 거잖아요.
부자라, 당신 부자 된다고 했는데 부자 안 된 사람도 없어요. 부자 될 사람은 무조건 뭘 해도 부자가 돼가 있어요. 실제로. 사기를 치든 뭘 하든. 성공한 사람은 다 성공해가 있어요. 성공과 실패를 오락가락하는 사람은 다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이 문제입니다. 노력, 쓸데없이 노력하지 마세요. 성과 안 나오면 내가 노력에 성과가 안 나온다. 나는 그게 안 맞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불필요한 노력하지 마세요. 그걸 뻘짓이라고 하는 겁니다. 쓸데없는 시간 낭비, 쓸데없이 땀 흘리는 겁니다. 사람은 자기가 펼칠 수 있는, 어, 세상에 펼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 능력을 그대로 펼치고 그 능력을 잘 유지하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편안하게 재밌게 살 수 있습니다. 명리학을 하는 입장에서 늘 하는 이야기, 분수대로 좀 사시, 사시라는 거죠. 자신의 팔자, 자신의 분수대로 살면 되는데 자신의 팔자, 자신의 분수에서 벗어난 무엇인가를 사람들은 다 가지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영끌이 생기는 거잖아요. 팔자가 좋은 사람들 영끌 안 해도 아파트 부모 상식을, 상속을 받든지 자기가 좋은 회사 들어가가지고 돈이 착착착착 모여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영끌 안 해도 아파트 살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 따라가려니까 뱁새가 황새 따라가다가 가랑이 째지는 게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좌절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분수를 좀 지키라는 거죠. 저는 항상 분수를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의 분수를 알려주는 것이 명리학이거든요. 명리학의 최대 장점, 그 사람의 능력치를 알려주고 그 사람의 분수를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명확하게 알려주는 겁니다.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는 이유를 알려주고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하는 이유를 알려주는 겁니다. 실패하는 사람은 실패하도록 되어 있고 성공한 사람은 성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냥 노력을 했는데 왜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좌절하지 마세요. 그냥 아, 내가 일, 내가 능력이 없구나. 이, 아, 내가 뻘짓하고 있구나. 요거만 아시면 됩니다. 자, 농, 노, 능력이 없는 거면 내 능력을 펼칠 수 있는 데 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욕심 부리지 마세요. 모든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닙니다. 이 세상은 이렇게 구조에서 피라미드 구조로 되어 있어요. 능력 있는 사람은 적어요. 능력 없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래야 이 사람이 이게 돈을 대줄 거잖아요. 모든 사람이 성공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이 성공하면 세상이 안 돌아갑니다. 신은 그러려고 세상 만든 게 아닙니다. 신은 민주주의 하려고 여러분을 창조한 게 아니라니까요.